우리 핫한 유튜브 채널 클레버TV의 비타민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비타민 친구들 그 평소에 만화 많이 봐요?
네!
최근에 본 만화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.
저는 가장 최근에 본 만화는 안녕 자두야랑 와라 편의점이요.
그거 이름 생각 안 나는 그거요.
트롯? 라바.
라바! 아, 깜짝.
라바.
타요.
타요.
아, 재밌지.
꼬마 버스. 아, 타요, 타요, 타요.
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. 뽀로로요. 노는 게 제일 좋아. 빠랑빠랑빠랑빠랑빠랑.
우리 만화를 좋아하는 우리 비타민 친구들을 위해서 게임을 준비했어요.
아, 네.
게임을 이제 둘씩 나눠가지고 팀을 짜서 하나씩 하나씩.
오! 오!
진정, 진정, 진정.
진정.
오케이.
진정. 하나씩 사진을 보여주면은 이 영화 제목을 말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을 하나만 말하는 거야.
오케이.
같이 말해야 돼.
오. 그러면 팀이 어떻게 나눠지는 거예요?
나애랑 채민이랑 팀, 그리고 시윤이랑 사랑이랑 팀.
네.
여기 왜 이렇게 편해?
똑같은 거 아니야?
팀 이름 정해가지고 팀 이름을 외치는 거예요.
좋아. 그러면 여기는 아팀, 여기는 야.
아팀. 야!
자, 한 번씩 구호 외쳐보자. 야팀 화이팅! 하나,
시작. 야팀 화이팅!
자, 질 수 없다. 하나, 둘, 셋.
아팀 화이팅!
자, 시작할게.
네.
네.
자, 첫 번째 문제. 하나, 둘, 셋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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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나애랑 사랑이랑 가위바위보. 자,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자, 제목이랑 주인공을 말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겨울왕국 엘사.
정답!
이 카드는 저희가 갖고 오케이.
자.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우와.
자, 아팀 1점.
헷갈려.
자, 두 번째 문제 갈게. 하나, 둘, 셋. 야! 아가 빨랐어.
아이. 중화강 라이프 라이프.
정답!
사랑아, 넌 최고였어!
자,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아! 짝춤이라고 얘기할 뻔했어.
아, 그냥 너해.
자, 야팀 하나, 둘, 셋.
라이온킹의 라이언!
라이온.
땡!
아!
다음.
라이온킹 맞아. 근데
근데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.
얘 이름 뭐야? 애기 사자 어디 갔어? 얘 이름 뭐야?
사자.
얘네
아재 이름 뭐였지?
그러게.
품.
품바!
정답! 다음 문제 갈게요. 하나, 둘, 셋.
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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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쪽 먼저 주고 틀리면 여기 갈게요.
잠시만. 잠시만, 머리가 길어.
진짜 국민 영화다.
라푼젤.
라푼젤의
라푼젤의 지 초록색에는 파스칼.
라푼젤의 라푼젤의 라푼젤 아니야?
5, 4.
아니야, 라푼젤은 라푼젤 아니냐고요!
정답! 두 개가 남았어요.
우리 이거 이기면 우리 게임 끝나는 거야. 이거 진짜 잘해야 되는 거야.
그래도 다음 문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아! 아가도 빨랐어요.
저희가 빨랐어.
아니에요, 진짜 얘가 빨랐어요.
가위바위보로 갑시다. 못 들었어.
안 내면 진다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하나.
인어공주, 인어공주.
눈물 고였어.
정답! 아팀의 승리!
잘했어, 그래도.
두 개씩.
이거 정말 다 아는 만화들 맞아요?
네, 저희 이거 다 봤어요.
네.
이것들 다.
저 봤는데 이름을 다 몰라요.
저 이거
이거 봤고요. 다들 봤어요, 이거. 이거 봤고요, 이거 봤고요, 이거 밖에서 봤고요.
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봤어요.
이거
자, 지금 본 애니메이션들 다들 재밌게 봤었어요?
네!
네.
좋아.
이 애니메이션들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.
스크린. 영화관 아니에요?
영화관이랑 똑같아요.
어?
스크린.
영화관은 돈을 내야지 볼 수 있는 곳이잖아요.
네. 무료?
근데 여기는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삼각산 화요극장이라는 곳에서 볼 수
우와.
우와.
있어요.
우와.
화요극장이요?
아, 그리고 화요일만 하죠.
정답!
아!
오.
나도 하려고 그랬는데.
나 찾는 거라. 지니어스야. 우와, 나 엄마랑 가봐야지.
나도.
화요일 날.
우리 다 같이 가자.
그래.
화요일 날 좋다.
다 같이 가자, 다 같이.
매주 화요일마다 10시부터 12시까지 한 편씩 매주 다르게 볼 수 있어요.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을 미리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고 자기가 원하는 날에 가서 볼 수 있어요.
와우.
오.
무료?
보러 갑시다.
그래, 화요일 날.
우리 다 같이.
여러분, 삼각산 화요 극장으로 애니메이션 많이 많이
보러 와주세요!